투명하고 깨끗한 바다, 치유의 길 올레, 한라산과 360개 크고 작은 오름은 바로 한국의 대표 관광지인 제주도를 수식하는 말들입니다. 제주도는 유채꽃의 봄과 시원한 여름바다, 가을의 정취와 겨울의 한라산 등 사계절 내내 볼거리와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많아 계절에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이 찾는 세계적인 여행지이기도 하죠. 하지만 한국 최고의 관광지와 어울리지 않게 최근 제주도에는 다양한 사건들이 계속해서 발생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는 같은 한국에 있지만 이국적인 장소가 많아 혼자 찾아오는 국내 관광객도 아주 많은 편이죠. 혼자 하는 여행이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오긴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위험에 노출되기도 쉽다는 단점이 있어요. 2012년 어느 40대 여성이 올레길을 걷기 위해 제주도를 찾았다가 시신으로 발견되었던 제주 올레길 피살 사건이 있었고, 2018년 2월에 발생한 제주 게스트하우스 살인 사건도 혼자 여행을 온 20대 여성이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던 범인에게 성폭행당하고 살해당했습니다. 모두 여행객을 대상으로 한 사건이었죠. 제주도에서 관광객을 상대로 한 범죄 사건들은 해마다 벌어지고 있고 강력 사건들은 크게 보도되기 때문에 사건을 접한 사람들이 한동안 제주도를 찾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이곳에 사는 제주도 주민들도 한동안 불안함에 떨었던 것은 마찬가지였죠. 이 중 사소한 오해나 소문들이 커져 정작 사건의 진실을 덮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미스터리 사건이 이 경우에 해당되는데요. 올해 여름은 다른 때보다 유독 더 더웠습니다. 2018년 7월 25일 제주도 제주시 구좌읍 세화포구 앞 캠핑장에서 가족과 함께 있던 어느 여성이 한밤중 아무도 모르게 사라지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이 여성은 일주일 만에 제주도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실종된 곳과 100km가 넘는 섬 반대편에서 사망한 시신으로 발견됐죠. 당시 제주도 세화포구 여성 실종 사건과 관련된 의혹이나 소문들은 아주 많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었고 어떤 의혹들이 있었는지, 왜 그런 의심들을 사게 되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건의 진실은 과연 무엇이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속 이 여성이 피해자인 최 씨입니다. 경기도 안산에서 남편과 아이 둘을 키우던 36살의 가정주부였어요. 한동안 전업주부로 지내던 최 씨는 어느 날부터 답답한 이 집안 생활을 벗어나기 위해 자신만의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마침 남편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랜 고민 끝에 두 사람이 아이들과 함께 제주도로 이주해 살기를 결정합니다. 그렇게 제주도에서 여행자들을 상대로 숙박업을 하자고 이야기를 했죠.
막상 그런데 제주도를 내려가자니 불안했어요. 답답한 도시 생활을 청산하고 싶지만 그동안의 안정적인 생활을 포기하고 낯선 제주도에서 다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이 확신이 서지 않았던 겁니다. 부부가 다시 상의 끝에 한 달간 제주도에서 살아본 뒤 이 일을 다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최 씨가 가족과 제주도에 도착한 날은 2018년 7월 10일이었어요. 2주 동안 제주시 구좌읍 세화포구에서 캠핑을 하며 지내기로 합니다. 최 씨 부부는 아이들과 여행도 즐길 겸 제주도에 적응해 갔고요. 구체적인 이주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15일이 지났고 문제의 7월 25일 밤이 됐죠. 사진에 캠핑카라고 표시된 부분이 최 씨와 가족들이 지내던 세화포구 카라반 캠핑장 위치입니다. 이날 늦은 밤이었어요. 최 씨와 남편이 술을 마시며 이야기를 했는데 이 과정에서 두 사람 사이에 약간의 말다툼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안정된 생활을 포기해야 한다는 부담감과 막상 현지에 와서 지내다 보니 서로 제주도 이주에 관한 생각이 조금씩 달랐던 거예요. 부부 사이에 이 정도 의견 충돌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거기에 어느 정도 술에도 취해 있었기 때문에 감정도 격해지기 쉬웠을 거예요. 이날 부부가 크게 싸웠다고 합니다. 싸우는 소리가 밖에 있던 사람들이 들을 정도였다고 하는데 물리적인 폭행이 있던 것은 아니고 단순한 말싸움이 있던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한참 동안 말다툼을 하던 중에 최 씨의 남편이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잠자리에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 씨는 말싸움으로 생긴 화가 쉽게 가라앉지 않았어요. 그래서 바람을 쐴 겸 혼자 캠핑카 밖으로 나옵니다. 이때 시각은 밤 11시였고요. 최 씨가 찾아간 곳은 걸어서 5분 거리 정도에 있는 편의점이었습니다. 여기서 소주 한 병과 김밥 한 줄, 얼음, 커피, 종이컵 등을 구입하고 밖으로 나왔죠. 사진이 당시 편의점 안에서 찍힌 CCTV 장면입니다. 문제는 이후부터의 일들이 어느 것 하나 확신할 수 없는 추정들 뿐이에요. 편의점에서 나온 후 최 씨는 가족들이 자고 있는 캠핑장 앞에서 혼자 술을 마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새벽에 이곳을 청소한 환경미화원의 진술이 있었는데 빈 소주병 하나와 사용하지 않은 새 종이컵 9개를 치웠다는 이야기로 짐작해 볼 수 있죠. 사진에 소주병이라고 표시된 부분이 있어요. 다시 보겠습니다.
표시된 지역이 최 씨가 머물렀던 곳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정황상 최 씨는 편의점에서 산 소주와 종이컵을 들고 이곳 방파제까지 와서 바다를 보며 술을 마셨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때 술을 마시며 휴대전화로 친정언니와 형부에게 전화를 걸은 내역이 남아있거든요. 이 시간은 밤 11시 13분 그리고 11시 38분이었어요. 두 번 전화를 걸었죠. 하지만 늦은 시간이라 두 사람 다 최 씨의 전화를 받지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시간까지 최 씨의 신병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시가 지나 7월 26일 새벽이 됐죠. 최 씨의 남편은 12시 10분쯤 잠에서 깼다고 합니다. 잠결에 아내가 밖으로 나가는 소리를 들었지만 1시간이 넘도록 돌아오지 않으니 아내를 찾기 위해 밖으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남편은 아내인 최 씨가 근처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날 밤 최 씨는 주변 어디에서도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러 차례 아내 번호로 전화를 걸어봤지만 끝내 연결은 되지 않았어요. 상황을 정리해보면 최 씨가 캠핑카에서 나와 편의점에 들러서 중앙지점으로 나왔어요. 방파제 쪽으로. 그리고 친인척에게 전화를 걸었던 시간이 11시 38분입니다. 남편이 일어나서 밖을 나간 시간은 12시 10분이죠. 32분 사이에 최 씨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내가 보이지 않자 당황한 남편은 밤새도록 캠핑장 주변을 살펴봤어요. 하지만 어디에서도 최 씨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아내 가족들에게도 연락해봤지만 가족들도 최 씨 행방에 대해서 아는 것은 없었어요. 유일하게 발견된 최 씨의 흔적은 휴대전화였습니다. 이것도 캠핑장 인근 방파제 도로 위에 놓여 있었는데 이날 새벽 3시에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선장 김 씨가 발견해서 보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빨리 찾을 수 있는 단서였죠. 발견 당시 휴대폰 케이스에 최 씨 신용카드가 그대로 꽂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도 없이 사라진 사람이 카드나 현금이죠. 휴대폰도 소지하지 않았다면 분명 범죄에 노출되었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입니다. 고민 끝에 최 씨 남편과 가족은 경찰서를 찾아가 실종 사실을 알렸어요. 신고가 접수되자 경찰은 서둘러 사라진 최 씨의 흔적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실종 1일째인 7월 26일 오후 6시 30분 수색 중이던 경찰이 최 씨의 흔적 하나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선장인 김 씨가 휴대폰을 주운 장소 바로 옆 바다에서 최 씨가 신고 있던 것으로 추정되는 분홍색 슬리퍼 한 짝이 발견된 겁니다. 비교적 일찍 발견된 흔적이었어요. 하지만 이 뒤로 4일간은 더 이상 단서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경찰은 비공개 수사를 진행하고 있었어요. 비공개였던 것에는 두 가지 추측이 되는데요. 사라진 최 씨가 만일 누군가에게 납치된 상황이고 현재 생존 중이라면 공개 수사가 될 경우 범인을 자극할 수가 있겠죠. 이런 위험성이 있고, 아니면 제주도가 당시 최고 성수기인 7월 말이었기 때문에 여행객이 실종됐다는 소식이 외부에 알려지면 제주도 경제에, 시장에 좋지 않은 영향이 생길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고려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실종 4일째가 되도록 더 이상의 수사 성과를 거두지 못하자 최 씨 가족의 요청으로 사건이 공개로 전환됩니다. 우리는 뉴스에서 처음 본 게 이때부터였던 거죠. 편의점 CCTV에 찍힌 장면으로 만들어진 수배 전단이 배포됐고요. 최 씨 실종 사건은 제주도를 넘어 전국으로 알려졌어요. 공개 수사로 전환된 지 2일 후인 7월 30일 오전 10시 30분 또 다른 분홍색 슬리퍼 한 짝이 실종 예상 지점과 약 2.7km 떨어진 구좌읍 하도리에서 발견됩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사건을 해결할 수 있는 그만큼의 단서는 아니었고요. 실종 당일 최 씨를 봤다는 목격자나 제보 전화도 그동안 없었어요. 그렇게 실종 5일이 됐지만 여전히 제주도에서 최 씨에 대한 흔적은 발견되지 않습니다. 결국 경찰이 여러 가지 가능성을 고려해서 아마 이때부터 경찰은 사망 가능성도 좀 염두에 뒀던 것 같아요. 해양경찰의 도움을 받기로 합니다. 시신을 찾자라는 의도죠. 수색 반경을 크게 넓혔고요. 70명으로 시작한 수색 인원도 241명까지 늘어났어요. 하지만 실종 7일째인 8월 1일 많은 사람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최 씨가 결국 사망한 채 발견됐죠. 2018년 8월 1일 오전 제주도 최남단이라 불리는 모슬포항에서 출발해 가파도 근처를 지나가던 여객선이 바다 위에 떠있는 수상한 물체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즉시 해양경찰에 신고했죠. 여객선이 발견한 것은 물 위에 떠있던 최 씨의 시신이었어요. 최 씨는 실종 당시 입고 있던 옷차림 그대로였습니다. 아마 실종 당일 어떤 사고를 당해 사망한 것이 확실해 보였죠. 그런데 이 시신이 발견된 위치가 아주 큰 문제가 됐습니다.
최 씨는 제주시 구좌읍 세화포구에서 실종됐는데 발견된 시신 위치가 정반대편이자 100km나 떨어진 가파도 근처라는 것이죠. 이렇게 설명하기 힘들고 수상해 보이는 정황이 발생하자 이 사건을 두고 많은 의혹들이 불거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경찰의 공식적인 입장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최 씨의 시신 발견 이후 경찰의 공식적인 발표에 의하면 아마도 실족사로 바다에 빠져 변을 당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 사진이 7월 25일 밤 최 씨가 편의점에서 소주 한 병을 구입해 마셨을 것으로 보이는 방파제 부근이에요. 경찰은 당시 최 씨가 이미 술을 마신 상태였다는 점과 해당 방파제 부분에 안전장치가 미흡하다는 것을 이유로 최 씨가 이 부근을 지나다 실족했을 것이라고 추정했어요. 하지만 경찰의 공식 발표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이 부분을 쉽게 납득하지 못했습니다. 편의점 카메라에 찍힌 최 씨를 만취 상태라고는 볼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휴대전화와 카드는 방파제 근처가 아니라 포구로 들어가는 안전방지턱 위에 가지런히 놓여져 있었습니다. 만약 실수로 방파제에서 떨어진 것이라면 휴대폰 발견 위치가 설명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라진 당일 바다에 빠져 숨진 것이라면 왜 일주일이 지나도록 시신이 물 위로 떠오르지 않았는지 이것도 설명되지 않는 정황이었어요. 일반적인 익사의 경우 시신은 내부 부패가 진행되면서 몸 안에 가스가 차기 시작합니다. 그럼 보통은 이틀 안에 물 위로 떠오르게 되는데요. 특히 이번 여름처럼 이상기온으로 수온이 평소보다 높은 경우엔 더 빨리 부패가 진행되니 만약 실수로 바다에 빠져 사망한 것이 사실이라면 6일 후가 아니라 더 일찍 바다에 떠올랐어야 한다는 겁니다. 익사에 관한 정황이나 여러 미심적인 부분들을 종합해 볼 때 최 씨가 바다에 빠져 사망한 것이라면 포구 근처가 아니라 전혀 다른 장소에서 실족한 것이 아닐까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가능하죠. 실종 장소와 100km나 떨어진 제주도 정반대편에서 시신이 발견되었다는 수상한 정황은 이런 가능성들을 떠올리기 아주 충분해 보입니다. 실족사라는 경찰의 공식적인 입장이 있었지만 설명되지 않는 의혹들로 이 사건은 한동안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어요. 특히 최 씨가 실종된 곳이 제주도라는 장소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특히 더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2018년 초 제주도엔 한 가지 큰 이슈가 있었어요. 예멘에서 온 수많은 난민들 문제였는데 일부 사람들은 최 씨 실종이 난민과 관련돼 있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그동안 제주도에 불법 체류 중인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른 사례가 여럿 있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이런 추측은 난민 문제를 반대하는 감정에서 시작된 것이고 이와 관련된 어떤 과학적인 근거나 물질적인 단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두 번째 의혹은 최 씨의 남편을 향한 여론이었는데요. 경찰의 공식 발표를 믿지 못한 일부 사람들은 최 씨의 죽음이 타살이라고 믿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최 씨의 남편을 가장 유력한 용의자로 의심하고 있었는데 그 이유가 두 사람이 제주도에 내려와 자주 다투는 것을 들은 사람이 많았고 술 취한 아내가 밤늦은 시간에 혼자 나가도록 방치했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게다가 밤새 실종된 아내를 찾느라 여러 번 전화를 걸었다는 남편의 진술과는 다르게 최 씨 휴대전화엔 부재중 전화가 한 통만 기록돼 있었어요. 경찰에 신고 전화를 한 것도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서울에서 최 씨의 언니가 직접 제주도까지 내려와 신고한 사실이 밝혀집니다. 이런 근거들로 최 씨 남편을 의심해봐야 한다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자 남편은 적극적으로 모든 의혹에 대해 해명합니다. 먼저 아내와 있었던 심각한 다툼은 없었고 깜빡 잠들은 탓에 아내가 나간 것을 몰랐다고 했는데요. 나중에 일어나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길래 밖을 나가 아내를 찾는 게 낫다는 판단을 했고 아내 실종으로 정신이 없어 처형이 대신 신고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인터뷰나 보도 내용이 전달 과정에서 어떻게 누락됐고 왜곡됐는지는 확인하기 힘들 정도로 이미 기사들은 전국에 퍼져버린 상태예요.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런 의견과 반대로 당시 남편이 최 씨 사건과 어떤 관련이 있다는 근거나 증거는 단 하나도 나온 것이 없죠. 예멘 난민에 대한 의심과 마찬가지로 일부 사람들의 추측일 뿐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사건의 또 다른 피해자가 되는 사람인데 근거 없는 의심들로 인해서 또 다른 정신적인 피해를 받았던 것이죠. 이 사건은 이미 경찰의 수사 종결 발표가 있었습니다. 더 이상의 수사는 없어요. 어떻게 수사가 종결났는지 사건의 최종 결론에 대해 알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시신이 발견되면서 총 2차례에 걸친 부검이 진행됐는데 결과는 최 씨의 실수로 물에 빠져 익사한 것이라는 소견이었어요. 최 씨의 폐 안에는 익사자에게서 볼 수 있는 특징인 플랑크톤이 검출됐는데 이것이 실족사로 발표하게 된 결정적인 증거가 됐습니다. 폐 속 플랑크톤은 물에 빠졌을 당시 아직 의식이 있는 상태로 호흡을 시도했다는 뜻이죠.
그리고 최 씨 시신에서는 결박이나 목졸림 등 생존 상태에서 생긴 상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 외에 타살을 의심할 외상이나 성범죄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어요. 이에 따라 경찰은 최 씨가 외상을 입지 않은 점, 그리고 타살을 의심할 정황이 발견되지 않은 점을 들어 이 사건을 실족에 의한 익사로 최종 마무리합니다. 경찰의 결론은 적어도 그동안 수집된 정보와 단서들을 종합해 내린 가장 합리적인 결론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아직까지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가 하나 남아있죠. 어떻게 최 씨의 시신이 7일 만에 100km나 떨어진 곳에서 발견되었는지는 아직도 정확하게 설명되고 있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의 입장도 가파른 해류에 떠밀려 왔다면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라고 말했지만 이것도 확실한 검증은 되지 않았어요. 기록에 따르면 예전에 제주도 중문해수욕장에서 사라진 실종자가 5일 만에 30km 이상 떨어진 서귀포 남원에서 발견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도 비슷한 사례라고 봐야 할지 사실 모든 것은 확신할 수가 없고요. 현재 어디에서도 이 부분을 정확히 설명할 수 있는 근거는 찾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만약 이 점이 해결된다면 결과에 따라 재수사가 필요해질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현재 상태로 이대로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건의 전체 흐름은 여기까지입니다. 2018년 7월 25일 제주시 구좌읍 세화포구 캠핑장에서 사라진 여성 최 씨에 관한 미스터리였습니다.